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이재룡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작품 하나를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정면을 보고 있는데 요게 정면입니다. 제 손에 들어온 지가 이게 한 육 년 정도 됐나요? 칠, 팔 년? 한 팔 년? 육 년? 뭐 하여튼 그 정도 된 것 같네요. 기록을 떠들어 보면은 이제 알 텐데, 아, 그런 나무를 지금 제가 손에 입수해 가지고 지금 배양을 하고 있는데, 아, 이 나무는 들어올 때는 한 뭐 석 달 열을 못 얻어 먹은 사람처럼 아주 피쩍 마르고, 그 다음에 상태도 좀 그랬어요. 잠깐 화면 한번 보고 넘어가시죠. 자, 이랬던 나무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완전 또 이것도 미쳤죠.
음.
우리 나무는 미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죠. 근데 이 나무는 특별히 좀 더 미쳤습니다. 왜 그러지? 아, 물을 항상 공급을 해주니까. 그러니까 우리 감독님 말씀대로 여기에다가 물을 항상 채워놔요.
분재.
근데 이전에 관리하시던 분은 제가 봤을 때 요 돌만 따로 대위해서 관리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물이 충분히 주어지지 않으니까 나무가 한마디로 빈사 상태에 빠졌었답니다. 근데 여기다 물을 채워놨다고 나무가 이렇게 좋아, 많이 갑자기 그랬을까요? 여기다 액비를 주면은 이 액비가 여기에 고여요. 고여가지고 일주일 내내 얘들은 액비를 흡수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무가 이렇게 미쳐버린 거죠.
음.
그렇다고 물을 액비 주고 나서 물을 노냥 따라내는 것도 좀 귀찮고, 그러니까 그렇게 방치를 했더니 얘들이 이렇게 아, 과도 성장을 한 겁니다. 자, 이런 소나무는 초보자들한테는 딱이에요. 왜 그러는 거니? 첫 번째로 여기다 물만 채워 넣으면은 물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우리도 여기다 형식적으로 물을 주기는 주는데, 여기다 물을 줘서 여기다 이제 채워놓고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극단적으로 여기다 물만 채워놔도 나무는 살아가요. 그러니까 아, 며칠 여행 갔다 왔더니 나무 다 죽었네? 다 죽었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딱이죠. 왜? 여기다 물을 채워놓으면 삼 일은 끄떡없이 버텨주니까. 맞죠? 그 다음에 거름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결정적인 것은 이 나무는 분갈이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히 석부작이다라고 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돌붙임을 해서 뿌리가 밑으로 내려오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완벽하게 진짜 돌 위에서 어디 천하 어떤 고도? 그 섬 위에 이렇게 소나무가 서 있는 현상, 이런 형상을 만들어 놓은 건데, 그러니까 이런 나무들은 분갈이 안 하죠. 거름주기 쉽죠. 단엽만 할 줄 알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단엽을 하는데, 그렇다면은 그렇게 키우기, 어, 키우기 쉽다는 소나무가 왜 이 모양 이 꼴로 약간 미친 기운을 보이느냐? 그건 아까 말한 대로 액비 때문에 그래요. 자, 오늘 어, 여러분들한테는 이 나무가 이제 오늘 환골탈태까지는 아니어도 저 성형외과를 갔다 오라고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어, 이 모습이 어, 여러분들한테 어떤 모습으로 또 탈바꿈을 하는지, 그 다음에 이런 나무들을 갖다가 철사걸이를 갖다가 어떤 식으로 해나가는지 그 과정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묵은 잎을 전부 한번 어, 뽑아봤습니다. 네, 묵은 잎을 뽑고 나니까 감독님 어때요, 나무? 아까보다 조금, 조금 깔끔해졌죠?
음.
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어, 마취제를 넣고 성형수술을 해야 되니까 마취제를 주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 도려낼 게 있으면 도려내고, 잘라낼 수 있으면 잘라내고, 털어낼 게 있으면 털어내고, 어, 그러면 되겠죠.
음.
그러겠지? 나무가 왜 이래요? 근데 왜 이렇게 자꾸 위로만 올라가요, 이렇게? 아, 나무 속성이 위로 뻗는 거니까.
음.
그러면 잡목이나 소나무나 차이가 없네? 아, 그래요?
음.
그래, 자연 상태에서 보면 이렇게 처지는데? 여기 근데 왜 이 나무는 그러면 안 쳐져요? 근데 이 당연한 것을 우리는 잘 모르죠. 그래서 가장 먼저 여기 나와 있는 이 가지는 이렇게 쳐주면 돼요.
음.
그죠? 이렇게 쳐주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문제는 이렇게 도장하는 가지들이 문제예요. 도장하는 가지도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걸 갖다가 아까 작업을 이 솔잎을 뽑으면서 잘라버리지 왜 이걸 남겨뒀을까요? 자, 요 보면은 요 가지가 지금 원래 요 가지가 나와 있으면 요 가지는 안으로 들어와야 맞죠. 근데 얘들이 지금 여기서 도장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그대로 놔둘 경우에는 요 가지가 상대적으로 이제 약해지게 되죠.
세력이.
햇볕도 못 받고. 그러면 여기는 최대한 줄여주는 것이 예의예요. 그러면은 가장 먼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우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데가 가장 세력이 강한 요 가지를 이렇게 한번 잘라보죠.
예.
여기도 세 개니까 이렇게 잘라내고. 어때요?
자, 여기도 좀 여기 한번 봐보세요.
잘라요.
여기 밑에 가지가 있으니까 여기 한 번 더 자르고.
잘라.
어때요 이제? 괜찮아요? 여기가.
응.
그 철사 걸면 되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이 정도에서 이렇게 더 잘라주면 되겠지. 세력이 강했던 거니까 아마 탄력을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철사를 안 걸고도 나무 모양이 만들어진 거죠. 아까 삐딱하게 나왔던 거. 다시 복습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도 보면은 여기 지금 이게 두 개, 이렇게 세 개가 지금 이렇게 도장을 했죠. 이 도장을 했는데, 자, 어디서 잘라내느냐? 자, 요 가지 한번 봐볼까요? 자, 요 가지는, 요 가지나 요 가지는 다, 요 가지는 오히려 약하고, 그런데 요것을 갖다 여기서 자르더라도 자를 데가 없죠. 여기 수-, 그 이파리가 안 나와 있으니까. 그러죠? 그럴 경우에는 원래 자라난 데서 자르는 거예요. 잡목하고 똑같죠. 잡목도 불필요한 가지는, 음, 그 자라난 원 위치에서 자르듯이 소나무 역시도 이렇게 무리, 무리하게 도장한 가지는 도장한 위치에서 다시 자르는 거죠. 자, 이쪽도 한번 볼까요? 이쪽은. 자, 이렇게 보면은 요걸 갖다가 중심 가지로 삼는다라고 그러면은 일단은 이 위치가 정, 어, 대상이죠.
거기서 잘라.
이 위치가 대상이고. 근데 뭔가 좀 언밸런스 하지 않아요? 원래 요 가지가 쭉 나와야 되지 않나? 가운데니까? 이쪽으로 지금 삐딱하게 나와버렸잖아요.
걔를
여기 바-, 가지 받치고 있는데. 자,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과감하게 결단을 해서 여기를 요 정도, 요 정도 선에서 잘라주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 한번 봐보세요.
그 위에를 잘라.
이 안으로 가는 거예요. 자, 요 안으로 봐보면은 여기서 굵기가 이렇게 쭉 돼 있는데 요 가지가 중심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요 가지가 너무나 과도하게 성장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요걸 이렇게 잘라주는 거죠.
아, 잘 안 잠깐. 잠깐. 응, 굵어.
그러면은 이제 여기도 위치가 얼추 맞아 떨어지죠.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치, 여기도 올라와 있던 것 이렇게 자르면은, 자, 다시 한번 잡아보세요, 이제.
응, 속가네. 응,
그러면 철사를 걸지 않고도 여기 도장하는 부분이 전부 회수가 다 되었죠.
응, 응.
자, 도장하는 가지 또 자르는 방법. 자, 여기 보면은 이건 지금 수간부란 말이에요. 수간부인데 가운데가 높아야 되는데 얘가 옆에서 삐딱하게 치고 나오죠.
어, 그러면 이것은 여기 위치에서 이렇게 잘라주고, 자, 여기도 한번 봐보세요.
잘라.
여기도 요게 지금 도장을 해가지고 놔두면은 여기 가지들이, 요 가지들이 이제 점차 약해져요. 마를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도 역시 여기서 잘라주고, 그 다음 여기 또 하나 남아있죠. 자, 여기도 역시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굵은 가지인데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 나가다 보면은 이제 나무가 키가 줄어들겠죠.
카토 파스타?
아, 이런 데는 소나무기 때문에 깔끔하게 다듬어 가지고 카토파스타를 붙여도 되고, 그러지 않고 그냥 놔둬도 돼요. 근데 이제 그 사람 성격 문제겠죠.
음.
카토파스타가 남아 돈다 그럴 경우는 갖다 붙이고, 어, 어, 굳이 안 붙여도 되는 거죠.
음, 굳이 안 붙여도 된다 그러면?
자, 그러면은 요렇게, 어, 아까 우리가 이걸 갖다가 성형외과 보낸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가 갑자기 졸지? 성형외과가 된 느낌? 자, 이렇게 나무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어? 가위질 몇 번 했는데 황골탈퇴했죠. 어쨌든 살아났죠.
그거 금방 그거 잘라야 돼.
그러면 이제 근데 이게 어구, 어, 좀 어색한 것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어떻게 할까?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잘라내 이렇게? 아, 그걸 사전에 다 공개해버리면 안 되죠. 자, 요 부분은 요 뉘어가지고 철사걸이를 갖다 해주는데 여기는 잘라내지를 못해요. 왜 그러면이 요쪽하고 바란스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음, 오케이.
균형이. 그죠?
음.
그래서 여기는 철사를 걸어서 잠깐 뉘어놓고 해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부분은 이제 철사를 걸어서 하는데 잔가지까지 철사를 걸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만 이렇게 잡아 당길 것이냐, 요건 이제 걸어 놓고 나서 어, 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철사는 걸려고 하는 길이의 일 점 오 배 정도를 갖다가 잡아 빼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를 감죠. 감는데 요 나무, 자, 지금 이 중간에서 걸었죠. 요게 지금 계속 감아가지고 요 어디에 가서 걸칠 데가 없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줄기에다가 이대로 감아서 여기서 두 겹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한번 감아가지고 이쪽으로 바로 와가지고 요걸 이제 두 가닥으로 가는 거예요. 두 줄로 감아서. 그래서 요게
한 줄기에 걸어가지고.
예, 한 줄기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감는 거죠. 이렇게 감으면은 요 철사는 어느 한 줄기에서는 버텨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버틸 데가 없잖아요. 그럼 여기다 걸어놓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럼 또 보기 싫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감는 거죠.
자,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요것하고 이제 또 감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기는 있는데, 일단은 한 줄, 조금 한 줄기 가지고 약한 것, 약할 것 같은 느낌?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여기는 요 한 줄기 가지고 충분하단 말이에요. 여기는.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는 거죠. 원래 여기 철사는 요 굵기로 감으면 안 돼요. 근데 저는 이게 빨리빨리 하다 하는 것이 습관이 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한 줄기로 다 가버리는데, 이러면은 잘못하면 징역 가요.
누가 보내, 징역을.
아, 누가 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가는 게 아니고 감독님이 가요.
이거 왜 가?
감독을 소홀히 했다고. 자, 요 부분 이렇게 감독님, 요 부분 철사 걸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렸는데 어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내렸는데 드디어 감독님의 지적사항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길대요.
응.
여기가 길고 여기도 길고, 이렇게 지금 이쪽으로 몇 개, 이쪽으로 몇 개, 꼭대기도 몇 개.
꼭대기 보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 나무는 한 주가 아니고 한 주, 두 주, 세 주입니다. 세 주고요. 그 다음에 요 보면은 이 밑에가 이렇게 숲이가 터질 정도로 어, 이렇게 분생활을 굉장히 오래 한 나무고, 여기는 이 혹이 지고 있어요. 여기 오래돼서. 자, 여기 이렇게 혹이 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무가 전체적으로 아까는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웃자란 느낌이었다라고 그러면은 일단 웃자란 가지들을 정리를 하니까 지금 나무가 많이 단정해졌는데, 자, 일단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늦기는 했는데 지금 우리가 쓸 수 있는 또 하나 방법이 뭐냐면은, 자, 여기를 잎을 반드시 남겨놓고 여기에서 이걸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자른 자리에서 내년에 조금 늦게 순이 만들어져 가지고 눈이 만들어져 가지고 새 순이 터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긴 것들은 봐서 적당한 길이를 봐서 자르는데, 단, 단 나무가 아주 건강해야 돼요.
그렇게 자르면 된다고?
싱싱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 나무를 이 퍼센트 정도 더 강하게 키우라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작업 때문에 그럽니다. 그러니까 액비 열심히 줘가지고 나무가 웃자랐다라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막판에 이런 식으로, 이게 만약에 나무 세력이 약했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주면은 이 가지가 고스란히 그냥 말라서 내려가거든요. 어, 근데 이렇게 세력이 강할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구 퍼센트라고 그러면 안 되겠죠? 구십 퍼센트 이상 여기서 새순이 밀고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가지, 마디 사이를 갖다가 다시 좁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 감독님의 지적질을 갖다가 피해갈 수가 있죠. 어떻게? 이렇게 가지를 자름으로 해서. 그리고 나무도 전체적으로 마디 이 간격을 고르게 해서 나무가 전체적으로 나중에는 아금박스럽게 만들 수 있게 되죠. 자, 어때 이제?
음,
자, 나무 이제 꼴 됐어요? 몇 가닥이 남아있다고요?
음, 그,
과감하게 지적질을 해주십시오. 음, 이쪽으로 조금 이렇게 더 뉘었으면은 뉘, 뉘어가지고 요게 조금 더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은 그러면 맞죠?
음, 음. 그러면 괜찮지.
예, 그러면은 맞으니까 이왕 어, 이 나무는 대대적인 성형수술을 하기로 했으니까 여기에서 철사를 걸어가지고 이 가지를 원줄기를 조금만 내려보게요. 어쨌든 이 나무는 그 홍도에 서 있는 그 섬에 자라난 그 소나무를 갖다가 연상시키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나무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죠. 해서 요 가지를 조금만 낮추면은 이 나무, 소나무 같은 경우 키울 때, 소나무 같은 경우는 환경적인 조건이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이 소나무는 햇볕과 바람이 피우는데, 그러면 겨울철에는 이런 건 어떻게 하죠? 얘들 겨울철에도 햇볕 봐야 되던가요? 어, 당연히 봐야 돼요. 어, 감독님이 봐야 된다 그러면 보는 거죠. 그래서 이 겨울철에도 햇볕을 보기는 보는데 여름처럼 반드시 햇볕이 직사광선으로 바로 안 쬐어도 상관은 없어요. 얘들이 겨울철 되면은 잎 색깔이 약간 변하면서 잎들도 겨울잠을 잡니다. 약간 보라색으로 변해요.
음,
그래서 반드시 햇볕, 바람, 통풍 이거 좋은데 그래서 관리 안 하셔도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정교하게 나무 철사를 걸지 않는 이유는 이 정도로 해서 제가 해주면은 나머지는 나무가 또 스스로 수형을 알아서 맞춰가기 때문에 그래요.
알아서 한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해송 석부작 한 줄을 어, 대자비질을 좀 했는데 어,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조금 아쉽죠.
음,
이게 좀 아쉬워가지고 어, 이게 시작을 하면은 참 끝이 없습니다. 자, 아까 여러분들한테 작업을 했던, 예, 다음에 하겠다라고 했던 요 가지 철사 걸어서 낮췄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철사 걸어서 높였어요. 어때요 이제? 진짜 나무 같아졌죠? 아직도 나무 안 같아졌어요? 예, 감독님 고개를 쩔쩔 흔듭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영상을 찍을 때는 제가 특별히 기획을 해서 이 감독님 목소리 몰카를 했거든요. 이 많은 부분이 우리 딸내미에 의해서 어, 편집되어질 위험이 다분히 있지만, 근데 어, 비교적 생생하게 카메라 가까운 데서 어, 이번에 목소리가 잡히지 않았을까. 자, 이렇게 해서 나무 정리하는 모습을 어, 보여드렸는데, 사실 나무가 이야 보기 좋다 라고 말을 할 때는 그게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니죠. 일단 사람 손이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시로 또는 한꺼번에 몇 번씩 손길을 거쳐야 비로소 나무가 제대로 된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가루는, 가루는 채로 칠수록 고와지고 말은 할수록 거칠어지고 가꿀수록 예뻐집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요새 구독자 엄청 증가 속도가 둔화가 됐어요. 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다른 작품으로 뵙겠습니다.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